묘목 심어놨는데요. 체리가 본격적으로 잘 되니까 산을 개간해 가지고 여기저기 체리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경사가 상당히 있죠? 건너밭에는 구 년 된 체리밭입니다. 빨리 체리가 나오니까 과일이 없을 때 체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수요도 괜찮고요. 수입 체리 먹다가 국산 체리 먹으면 맛이 하늘과 땅입니다. 우리나라 체리가 훨씬 맛있죠. 경사가 상당히 있는데요. 산에다가 이렇게 경사진 곳에다가 체리를 심었는데도 상당히 잘 됩니다. 구 년 된 체리 농장인데요. 본격적으로 수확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구 년 된 체리나무인데요. 엄청 열렸습니다. 나무도 잘생겼지만 서울에서 귀농한 사장님이 구 년 전에 심은 나무인데요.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아, 노지에다 그냥 산 비탈진 곳에 심었는데요. 한 달 후면 이게 빨갛게 익어서 수확이 됩니다. 어우, 한번 보세요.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한 달만 기다리세요. 수확을 한 달 후면 할 수 있습니다. 앵두하고 비슷한데요. 앵두가 아니고 체리랍니다. 엄청 열렸죠?
여기가 산이에요. 산 한 해발 삼백 고지 되는 데다가 구 년 전에 심었는데요. 한번 보실래요? 사방이 막 조롱조롱 열렸습니다. 한번 보세요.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나무 크죠? 구 년 된 나무예요. 이렇게 잘생긴 나무에 빨간 체리가 익어갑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조롱조롱 열렸는지 말도 못합니다. 한번 보실래요? 대박이죠? 체리 농사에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체리꽃이 지자마자 체리가 이렇게 텅실텅실 열렸습니다. 많이 열렸죠? 이게 구 년 된 나무거든요. 구 년 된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많이 수확하고요. 없어서 못 팔아요. 서울에서 진주에서 서로 가져간다고 합니다. 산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잘 열렸습니다. 산에 있는 분들은 체리나무 한번 심어보세요. 오월 말부터 과일이 없을 때 빨리 체리가 나오니까 가격도 좋고 인기도 좋습니다. 삼백 고지에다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잘 됩니다. 체리 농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상남도 거창입니다. 체리가 조롱조롱 많이 열렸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엄청 열렸죠? 지금 오월 일일인데요. 오월 말일에서 수확이 시작됩니다. 아, 이게 구 년차 된 체리나무인데요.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이게 산에다가 이렇게 체리를 심어 놨거든요.
우리나라도 체리 농사가 이제 이렇게 잘 된다는 거를 선배님들이 이렇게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산에서 이게 해발 한 삼백 고지 되는데요. 이렇게 잘 열렸어요. 이 보세요. 이게 하우스가 아니고 산이잖아요. 산 비탈길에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다 체리예요. 근데 이게 구 년차 된 나무인데요. 나무도 둥치 안 보세요. 크죠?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제 오월 말부터 유월 초 되면 이게 종류대로 수확이 시작합니다. 이게 너무 지금 인기가 좋아가지고요. 다 진주에서 서울에서 서로 달라고 그러는데 다 주지를 못해요. 밑둥 안 보세요. 엄청 크죠? 이야, 대박입니다. 조롱조롱 열린 거 한번 보세요. 아, 탐스럽습니다. 이게 빨갈, 빨간데요. 이게 빨갛게 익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아, 대박입니다. 아, 많이 열렸죠? 이거는 너무 예쁘죠?
체리예요, 체리. 오늘 저희 아는 지인 집에 아침에 놀러 왔거든요. 체리가 지금 오월 일일이잖아요. 꽃이 다 지고 이렇게 체리가 조롱조롱 열렸습니다. 엄청 열렸죠? 나무 한번 보실래요? 잘 키워놨습니다. 하우스에서 키우는 체리가 아니고 그냥 산에서 이렇게 키우는데요. 사장님이 서울에서 귀농하셔가지고 체리 농장에서 대박이 난 사장님이십니다. 산에다가 이렇게 비탈진 곳에다가 체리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는데요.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체리, 국산 체리가 유월 말부터 유월 칠월 되면 많이 쏟아질 거예요. 체리 드시고 싶은 분 댓글 달아주세요. 택배 보내드릴게요. 많이 열렸죠? 우리나라도 체리가 이렇게 농사가 잘 되는 곳입니다. 예.
You'll be alright.
예.